건성 피부라면 아무래도 피부가 쉽게 당기고 각질이 잘 일어나며 잔주름이 쉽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보습을 가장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일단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성분 등이 함유된 보습제를 충분히 빈도수를 늘려가면서 건조할 때마다 계속 더 발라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수분 섭취, 마시는 양도 되게 일부러라도 좀 늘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모공이 크고 피지가 많아 번들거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학생뿐 아니라 성인이 된 이후에도 여드름이 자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유분을 조절해주는 스킨케어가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당연히 오일 프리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하고 피지가 너무 많은 분들은 살리실산 같은 성분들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요. 세안 제품을 고르실 때 무조건 막 부드럽고 순한 제품을 쓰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좀 기초적인 세안력이 확인된 제품 중 본인의 피부에서 좀 트러블이 안 일어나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